안녕하세요, 오토모빌 게러지입니다. 아, 오늘은 대전 서구 갈마동 아, 에이치디씨 산업개발 그 아파트 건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이미 한번 방문한 이력이 있는데요. 이 도요타 아, 전기지게차, 이 지게차에 일 군 현장에서 꼭 필요로 하는 사 채널 에이아이 카메라 시스템 설치하러 왔습니다. 어, 어쨌거나 건설사에서 저희한테 의뢰를 한 거고요. 어, 두 번째, 아, 설치 건입니다. 아무튼 오늘도 설치 잘해서 안전하게 작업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사 채널 에이아이 카메라 도요타 지게차에 설치 다 끝났습니다. 카메라는 지게차 천장, 어, 전후 좌우 이 모서리에 사십오 도 각도로 이렇게 설치가 됐습니다. 그래서 빈틈없이, 어, 사람이나 사물을 감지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외부 스피커를 통해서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라고 계속 멘트를 하기 때문에, 어, 안전사고 예방에 매우 효과적인 제품입니다. 자, 이제 모니터 어떻게 작동하는지 또 보러 갈게요.
비켜주세요.
자, 설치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사람이 감지되면 이렇게 빨간 체크박스, 그리고 모니터에서 조심하세요라고 이 안내 멘트를 해주죠. 이런 이유 때문에 아, 건설 현장에서 지게차나 굴삭기에 이 사 채널 에이아이 카메라를 안전관리자들이 요구를 하는 겁니다. 자, 오늘 갈마동 에이치디씨, 어, 산업개발 아파트 건설 현장 들어와서 도요타 전기 지게차에다가 사 채널 에이아이 카메라 이렇게 설치 잘 끝내고 이제 저희는 이제, 어, 다른 지방으로 또 이동을 합니다. 항상 안전한 작업 부탁드리면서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토모빌 게러지입니다. 아, 오늘 오전에 대전, 어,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 아파트 현장에 들어가서 지게차 사 채널 에이아이 카메라 설치해드렸는데요. 지금은 익산에 와 있습니다. 오후에 햇볕이 강하게 내리쬐고 있는데 여기도 지금 에이치디씨 어, 현대산업개발 그 아파트 그 신축 그 공사 현장이에요. 지금 이제 막 측량하면서 터파기 하는 중인데, 아, 두산 디엑스 삼팔공 엘씨, 어, 뭐 꼭 필요한 장비 있죠? 사 채널 에이아이 카메라 급하게 설치 요청을 하셔가지고 지금 다른 일정을 조금 조절해서 조율해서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설치 잘 끝내 보겠습니다.
자, 설치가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사람이 감지가 되면 빨간 체크박스, 그리고 모니터에서는 조심하세요 라고 이렇게 안내 멘트를 해주죠. 외부 스피커에서도 이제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라고 계속 멘트를 합니다. 자, 이제 밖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러 가겠습니다. 자, 모니터에서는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셨고, 이제 밖에서 아, 작동하는 거 좀 보여드릴게요. 사람이 감지가 되면 저 위에 설치된 스피커에서 위험합니다, 비켜주세요 라고 안내 멘트를 계속 합니다. 그래서 이제 굴삭기 협착사고 예방에 매우 효과적인 게 이 에이아이 카메라입니다. 카메라는 전후 좌우 이렇게 설치가 됐습니다. 보통 텐장비 이상급들은 어, 전후 좌우로 이제 설치를 하게 되고요. 육 더블은 이제 좌측은 설치를 안 하고 이제 뒤쪽에다가 두 개를 이제 설치를 하는데, 이 텐장비는 전후 좌우 이렇게 설치된다는 거 참고 바랍니다. 자, 이제 저희는 여기서 이제 작업 끝났고요. 자, 오늘은 너무 더워서 이제 사무실로 복귀할 겁니다. 감사합니다.